우리 기독교 교리 가운데 가장 어려운 교리, 그리고 가장 설명하기가 힘든 교리, 그러면서도 그 교리가 부정당하면 기독교의 뿌리가 무너져 내리는 교리, 그래서 가장 사단이 집요하게 공격하는 교리, 그래서 기독교 역사상에 가장 많은 이단을 낸 교리, 바로 이것이 삼위일체 교리입니다. 삼위일체 교리의 핵심은 하나로 정리하면 셋이면서 하나고 하나면서 셋이다. 삼위로 계시면서 한 하나님이고 한 하나님으로 계시면서 삼위다. 각 위는 각각 다른 두 위를 완전히 관통하시고 이해하시며 완전히 아시고, 그리고 삼위는 하나로 일하시면서 각기 일하시고 각기 일하시면서 하나로 일한다. 이 삼위일체 교리에 관해서요, 이것을 정립한 사람이 어거스틴인데, 어거스틴이 삼위일체 교리를 설명하기 위해서 자기 책상에 앉아가지고 잉크로 막 글을 썼어요. 삼위일체, 이걸 이제 어떻게 하면 이 기독교의 가장 핵심 교리를 이해시킬까? 그렇게 하기 위해서 막 글을 쓰다가 이 잠이 들었습니다. 책상 위에서. 그래서 이렇게 엎어져 갖고 이제 잠을 자는데 꿈을 꿉니다. 바닷가에 있는데 어떤 꼬마가 막 바닷물을 퍼다가 해변가에 파는 자기 웅덩이에다 바닷물을 계속 퍼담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거스틴이 가만히 보다 진짜 바보 같은 짓이잖아. 그래서 그 자식 뒤통수를 탁 때리면서, 야, 이놈의 새끼야, 어떻게 바닷물을 웅덩이에다 퍼담으려고 그러냐? 그랬더니 왜요? 바닷물 퍼담을 건데 계속 퍼담고 있길래 어거스틴이 한 대 더 때렸대요. 그랬더니 잠자고 있는 어거스틴의 뒤통수를 누가 퍽 때리더랍니다. 놀래갖고 탁 깼더니 자기를 때린 주변 사람은 아무도 없고 자기가 막 열심히 잉크로 썼던 그 삼위일체 원고가 이렇게 엎드려서 자서 침이 흘러서 다 지워버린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의 음성이 그의 영을 때리는데 들리는 음성이, 야, 이 녀석아, 삼위일체를 어떻게 신학적으로 설명하냐? 그게 이성학이 되냐? 네가 꼭 바닷물을 웅덩이에다 퍼담겠다고 하는 그 꼬마하고 똑같은 거야. 삼위일체는 인간의 이성과 신학으로 설명되는 이 교리가 아니야.
서고 넘어짐의 기본 교리며 이유 불문하고 믿어야 하는 교리고 그것을 받아들여야만 하나님의 나의 세계로 들어올 수 있다. 여러분, 기독교는 큰 대문을 갖고 있어요. 창세기 1장 1절 탁 구약을 넘기잖아요. 그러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בראשית את אלוהים השמים. 그리고 탁 나와요, 그게. 그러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그 말을 딱 들어 요것을 받아들이면요, 하나님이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나 땅이 혼돈하고 공허하며 하나님 흑암의 깊음 중에 있고 하나님의 신이 수면으로 운행하시니라. 하나님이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시니 빛이 있었고 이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이 창세기 1장 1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하늘과 땅을 창조하셨어요. 그런데 그 하늘과 땅이 막 혼돈하고 무질서한 카오스의 세계예요. 거기에서 하나님이 빛이 있으라 했어요. 이것이 첫째 날이에요. 보시기에 좋았어요. 이걸 딱 믿으면은요, 그 뒤로부터 나오는 모든 교리들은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모세가 홍해 건너가는 게 그게 뭐 얘기거리나 됩니까? 천지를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걸 딱 믿으면 엘리야가 행했던, 엘리사가 행했던 그 많은 기적들이 천지 창조에 비유하면 기적급에나 들어가냐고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의 천지 창조는 증명의 일이 아닙니다. 딱 믿고 들어가야 되는 거거든요. 신약 마태복음 1장 1절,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의 세계라. 그리고 아브라함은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유다와 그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베렛을 낳고 베렛은 람을 낳고 람은 아비는 나손을 낳고 나손은 살몬을 낳고 살몬 쭉 나온다고요. 아브라함과 다윗 자손 예수 그리스도 세계라. 이걸 딱 받고 믿잖아요. 그러면 창세기 12장에 아브라함의 언약이 그대로 인정되는 거예요. 그리고 다윗의 이야기를 그대로 받아들이면 구약의 다윗 왕국이 그대로 들어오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가 나온다. 그걸 받아들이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신약에 나오는 일체의 모든 사건들이 구약과 완전히 연결되면서 내가 다윗의 예수 그리스도의 족보 안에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 신약의 대문이 든든하고 구약의 대문이 이것을 통과해 들어와야 구약의 세계에 들어오고 신약의 세계에 들어오는데, 이 신구약의 대문을 딱 열기 전에 그 앞에 딱 버티고 있는 게 뭐냐 하면 삼위일체 교리입니다. 삼위일체는 모든 것이 아버지로부터 나오고 from Father. 모든 것이 아버지로부터, 창조의 계획도 구속의 계획도 이 인간의 역사의 섭리에 관한 하나님의 모든 뜻도 전부 from Father, 아버지로부터 나와요.
그리고 through Son, 아들을 통하여, 아버지로부터 그 뜻이 나와서 그것이 아들을 통하여 실제로 하나님의 역사가 진행되고 by Spirit, 성령에 의해서 실제로 그 일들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제가 지난주에 그 가스펠 춤에서 말씀드렸죠. 선과 의와 역사하심 얘기할 적에 선, 하나님의 생각이에요. 하나님의 의지예요. 하나님의 판단이에요. 그것이 성부의 의지입니다. 모든 것이 거기로부터 나와요. 그 다음에 의가 뭐라고요? 세상의 의가 아니고 하나님이 행하신, 생각하신 것들을 실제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이 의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심이 성부 하나님의 뜻이에요. 그것이 선이라고. 기독교의 선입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사랑하심, 하나님이 나를 향한 뜻, 이게 선이라고요. 그걸 행동으로 옮기셨어요. 그게 의예요. 그 사랑하심이 당신의 아들로 내어줌으로 행위로 나타나셨습니다. 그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으심으로 행위로 나타났어요. 그러니 그게 기독교의 의입니다. 기독교의 의는 세상의 공의 정의 그런 거 아니고 기독교의 의는 예수 그리스도, 그의 십자가 기독교의 의입니다. By through Son, 아들을 통하여예요. 그리고 by Spirit, 성령의 역사하심, 그 성자가 이루신 그 십자가의 통로, 그것을 구체적으로 우리 인간의 삶에다가 적용시키는 것이 성령이 하시는 일이에요. 그런데 이 세 분은 서로를 완전히 관통하세요. 서로를 완전히 아세요. 그래서 삼위일체 교리가 무너지면 인간의 구속 교리가 무너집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교리를 이해를 못해서 이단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삼위일체가 무너지면 기독교의 구속교리가 무너지기 때문에 삼위일체를 부정하면 그게 이단이 되는 거예요. 삼위일체를 부정하면 하나님의 창조가 무너집니다. 모든 것이 아버지로부터 나와요. 하나님의 모든 창조 계획이 아버지로부터 나옵니다. 이 창조가 말씀으로 이루세요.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이루었다는 뜻이 저 빛 있어, 사람 생겨, 뭐 이렇게 우리가 말한 이 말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 신약에 하나님께서 말씀이라 그 말은 반드시 워드라고 하는 말에 W를 대문자로 씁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 전부 다 말씀을 인격적인 표현으로 써요. 말씀, 로고스, 곧 성자를 얘기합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창조는 한 아버지의 모든 계획으로부터 성자 말씀으로 창조하셨다는 것이 성자 제2위로 창조하셨다는 말입니다. 그에 의해서 by Spirit, 성령께서 움직여서 하시는 거예요. 삼위일체 교리가 창조 교리의 기반입니다. 구속 교리의 기반입니다. 그리스도 이 땅에서 우리에게 다가오시는 모든 하나님의 역사의 기본 교리가 삼위일체입니다.
이 삼위일체 교리 앞에 있는 게 뭐냐? 성경 66권의 무오성입니다. 성경 66권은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그러니 성경 66권의 정확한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이게 하나님의 말씀이야 라고 딱 믿는 사람에게 삼위일체 하나님 삶과 죽음의 도전으로 증명 없이 믿어라. 그러면 증명 없이 그 사실을 삼위일체 하나님의 말씀을 이거는 증명의 일이 아닙니다. 그리고 그 다음 문을 열고 들어가는 세 번째 믿음의 조건이 창세기 1장 1절과 마태복음 1장 1절입니다. 그러므로 가장 기본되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은 오류가 없고 틀림이 없고 정확무오한 영감된 말씀이다. 이 땅의 신학과 이 땅의 이단들이, 그러니까 그릇된 신학과 이 땅의 이단들이 하는 제일 먼저 하는 일이 하나님의 말씀에 오류가 있다는 겁니다. 마귀가 맨 처음 하와를 찾아서 한 말이 하나님의 말씀은 그게 아니야. 결코 죽지 않을 거야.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비트는 게 마귀의 첫 번째 일입니다. 이 신신학자, 자유주의 신학자들 한 얘기 뭡니까? 성경의 원본은 틀림이 없어. 그러나 지금 우리가 갖고 있는 것은 사본이잖아. 사본에는 오류가 있어. 듣기는 정말 쌩하게 들립니다. 아주 신선하게 들립니다. 그러니까 젊은 신학 처음 하는 신학도들이 홀가닥 넘어가죠. 맞아, 맞아, 내가 이해 못했던 게 저런 거야. 니네 봐라, 성경에 얼마나 오류가 많은데 실제로 민수기에 가서 백성의 지파 숫자를 세우면요, 거기 나와 있는 숫자를 계산기로 직접 두들겨 보면 300명 차이가 나요. 막 계산이 틀린다니까. 그런데 내가 찾아내는 것을 유대 랍비들이, 이 성경 옮겨서는 서기관들이 못 옮기겠어요? 그런데 그 사람들은 손을 안 대잖아요. 성경에는 여러분이 볼 수 있는 오류가 제법 나옵니다. 왜? 사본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나 유대 랍비들은 그 사본에 손을 대지 않았습니다. 왜? 그것은 거룩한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그래서 다른 모든 경전에는 증보판이 나오고 개정판이 나오지만 성경만은 증보 개정판이 없습니다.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죠. 제가 정말 웃으면서 말씀드리지만 그같이 엉터리가 어디 있습니까? 어떻게 하나같이 하나가 둘입니까? 그러나 하나 더하기 하나가 둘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것을 믿는 것은 수학을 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산수를 하기 위해서는 그걸 안 믿을 수 없다고. 물방울 하나에 물방울 하나 더 물방울 두 개 생깁니까? 물방울 하나 물방울 하나 더하면 큰 물방울 하나 나와 하나 더하기 하나는 하나고요. 두 개의 수소와 한 개의 산소를 합치면 하나의 물 분자가 나와요. 플러스 전기 하나와 마이너스 전기 하나를 갖다 합치면은 빵하고 하나 더하기 하나는 0이 돼버린다고요. 이 세상에 하나 더하기 하나는 둘이 아닌데도 우리 학생들 철저하게 그걸 믿습니다. 왜? 산수를 하기 위해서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게 인간의 이성의 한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경의 진리 안에 들어오기 위해서는 성경 66권은 정확무오한 하나님의 말씀이다. 오케이. 그리고 그 문을 딱 열고 들어오시면 두 번째 믿음의 전제가 뭐냐면 하나님은 성삼위일체로 계신다. 오케이. 그 문을 믿음으로 열고 들어오면 그 다음에 나오는 것이 창세기 1장 1절과 마태복음 1장 1절. 하나님의 거룩한 천지창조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은 하나님의 절대적인 역사다. 그 문을 딱 열고 들어오면 그 다음부터 기독교의 신비의 세계가 나의 현실의 세계가 되고 추상화되고 신들의 이야기처럼 들렸던 것이 나의 실제 삶의 고백으로 바뀝니다. 그래서 사탄들은요, 어찌든지 성경에 흠집을 내려 하고요, 어찌든지 삼위일체 하나님의 거룩한 존재에 대해서 시비를 걸려고 해요. 오늘 이 거룩 거룩 거룩이라는 이 찬송가를 작곡한 리지널드 휘버 목사는요, 43세에 죽은 굉장히 부잣집 도련님입니다. 17세에 옥스퍼드 대학에 들어갔고요. 그래서 부잣집에서 굉장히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사람이었지만 그는 거룩하고 경건한 것에 끌려서 영국 국교회의 명령을 받아서 그가 조용한 시골 동네 호드넷이란 동네에 가서 목회를 합니다. 교회가 작으니까 시간이 많았어요. 거기서 찬송가 작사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당시 이때만 해도요, 종교개혁 이후 그때까지만 해도 지금처럼 막 따로 가사를 만들어 가지고 작곡을 하는 걸 허락을 하지 않았어요. 칼빈 같은 사람은 교회에서 악기 쓰는 거 난리가 났죠. 사부합창도 못하게 했습니다, 칼빈은. 그래서 사람들이 오해하고 있는 게 예배 때 악기 안 쓰는 것이 최고 예배라는 것을 모르는 거예요. 칼빈은 사부합창만 해도 난리 났습니다. 칼빈이 가르쳤던 것은 사부합창도 하지 마라. 그냥 시편 나오는 가사에다가 그 나라의 민속 음악에 곡을 붙여서 불러라, 이렇게 말했어요. 유대인들의 찬양이 그렇거든요. 그들의 민족 음에다가 시편을 갖다, 시편이 그 이들의 찬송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도 성경 구절을 갖다가 그 민족의 음악을 붙여서 불러라 하는 것이 칼빈이 가르친 찬양입니다. 그보다 조금 발전한 사람이 루터예요. 루터는 음악에 대한 조예가 깊었습니다. 그래서 내 주는 내일 설교들을 내 주는 강한 성 이런 건 루터가 직접 만든 곡이거든요. 해서요, 이 성삼위일체에 관한 이 찬양을 이 휘버 목사가 이걸 설교하고 가르쳐야겠는데 그런 기도 가운데 나온 찬송이 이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1절을 보면, 찬송 1절을 보면요, 전능하신 주, 자비하신 주, 그리고 모두 우리를 도우신 하나님의 사랑의 주에 대한 삼위일체 이야기. 이사야가 하나님의 어전회의에 끌려 올라갔을 때 여섯 천사가 여섯 날개를 휘두르면서 거룩하다 거룩하다 거룩하다, 그 거룩하다 각각가 각 위를 향한 찬양임을 보고 그 말씀을 이끌어서 이 찬송을 했어요. 근데 이 찬송가를 지어놓고 부르겠다고 하니까 영국 국교회 감독이 못 부르게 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지방에 설교 집회를 갔는데 그곳이 너무 뜨거운 태양빛인데 이 젊은 목사가 설교를 그 청중들이 많이 모인 데서 태양빛에서 설교하다가 설교가 끝나자마자 흐르는 땀과 지침을 이기지 못해서 풀장에 뛰어들었다가 44살에 익사합니다. 그의 부인이 그의 유품을 정리하다가 이 트렁크 속에 들어가 있는 많은 찬송가 뭉치를 발견해요. 이것을 교회에다 갖다 주었고 그 중에 보석 같은 곡을 골라냈는데 바로 이것이 오늘 여러분이 불렀던 삼위일체 거룩 거룩 거룩에 관한 겁니다. 여러분, 거룩은 하나님의 속성이에요. 하나님의 속성이라 말하 거룩, 전능, 전지, 무소부재, 영원, 이런 하나님의 속성은요 전부 다 삼위일체 속성입니다. <clears throat> 그 하나님의 삼위일체의 거룩, 그 속성들이 우리에게 전달되었어요. 그 우리도 거룩합니다. 그것은 우리의 거룩은 하나님의 거룩에 유비된 거예요. 하나님은 완전하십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못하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아십니다. 우리는 모든 것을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모든 것을 압니다. 우리는 능력 있고 완전히 능력 있지 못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에 비추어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거든요. 무슨 말이냐? 이게 다음 주일 설교 내용입니다. 할 수 있는 자는 행하라. 우리가 모든 것을 하게 하셨어요. 우리는 모르지만 우리는 모든 것을 압니다. 그가 아시게 하니까. 그래서 그의 삼위일체의 전능한 성품에 이끌려서 우리의 삶이 기반이 되는 것이 또한 하나님의 삼위일체의 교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거의 무릎을 꿇고요. 하나님, 내게 이 삼위일체를 이해시키지 말게 하고, 왜? 그 삼위일체가 이해되는 순간에 이게 이단이 됩니다. 자칭 삼위일체를 이해했다는 사람들이 이단이 나온 거. 아, 삼위일체 대표적인 이단이 양태론입니다. 그렇게 가르치는 목사님들이 있어요. 뭡니까? 저 형광등을 봐라. 저기 형광등에 빛이 있지? 저기서 열이 나지? 길다란 모양이 있지. 그러니까 모양과 열과 빛이 같이 있잖아. 하나님은 저런 하나님이야. 이게 양태론 이단입니다.
그게 군주 독신론이라는 이론입니다. 양태론 이단은 뭔 줄 압니까? 제가 여러분 앞에 섰을 때는 목사지요. 집에 갔을 때는 아버지죠. 학교 갔을 때는 선생이죠. 한 사람이 목사, 아버지, 교사로 각각 드러나잖아요. 이게 모나키즘이라는 겁니다. 이 삼위일체 이론입니다. 그렇게 가르치는 분들이 있어요. 왜? 나는 그분들의 마음은 이해합니다. 어떻게든 설명을 해보고 싶은데, 아 그래, 한 하나님인데 어떤 때는 성령, 어떤 때는 성령으로, 어떤 때는 성부로. 이게 뭐냐? 구약 시대 때는 성부 하나님으로 계시다가 그 성부 하나님이 인간이 돼서 예수로 오신 하나님으로 왔다가 예수가 죽으셔서 성령 하나님으로 왔다는 거지요. 그러니까 지금 이 땅의 교회는 눈에 보이는 성령님이고 교회와 교회 사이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영은 눈에 안 보이는 성령이 그 옛날에 구약의 성부 하나님이라는 거죠. 그 성부가 성자가 되시고 성자가 성령이 되신다. 이게 일위일신론입니다. 어떤 분은 삼위삼체론, 셋은 다 다른 거야. 이렇게 막 이해해 보려고 합니다. 그것이 논리적으로 딱 이해되는 순간에 그는 삼위일체 이단으로 빠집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모세가 묻잖아요. 하나님, 당신 누굽니까? 라고 하나님을 증명하려고 했어요. 하나님, 당신 누굽니까? 그때 모세의 대답이 I am that I am. 나는 나야. 나는 스스로 있는 자야. 증명하지 마. 나는 너희들에 의해서 증명받는 존재가 아니야. 나는 나야. 우리가 많은 세상의 화려한 과학적 진보와 경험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의 증명을 받으시는 분이 아닙니다. 그는 나의 신앙 고백을 받으시는 분이고 나의 전적인 헌신을 받으시는 분입니다. 오늘 여러분 하루도 지내시면서요, 하나님 나로 하여금 그냥 아무 조건 없이 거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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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능하신 주여 라고 고백하고 살고 고백하고 기도하고 고백하고 주의 일을 하는 거룩한 삼위일체 성도가 되게 하옵소서. 그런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송하겠습니다. 거룩 거룩 거룩.